네, 안녕하세요. 네, 어, 제가 요즘에 어, 좀 고민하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는 어, 제 실력이 아직도 많이 형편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두 번째는 그 실력이 형편없는 게 물론 진짜 실력이 형편없을 수도 있지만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매매 기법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매매 기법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 제가 뭐 이것저것 제가 테스트도 하고, 이- 어, 하다 보면서 이제, 어, 많이, 어, 실험을 해봤는데요. 뭐, 지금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만든 매매 기법도 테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렇지만은, 어, 일단은 조금, 어, 장단점이 있겠죠. 어, 장단점은 있겠는데, 확실히 좀 심리가 편안합니다. 무엇보다. 어, 제가 이제 기존에 매매할 때 가장 큰 문제점 뭐냐면은, 일단은 첫 비중을 들어갈 때 어느 정도 제가 타이밍을 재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방법의 문제가 뭐냐 하면은, 타이밍을 정확하게 막 짜서 들어갈 확률은 사실 이제 열 번 중에 한 번 있을까 말까거든요, 진짜. 네, 한 번 있을까 말까예요. 물론 이제 대부분 제가 잡는 구간들은 그 종목의 거의 이제 바닥인 구간에서 매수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제 사실 이제 가, 어, 간혹은 아니죠. 네, 자주 사실 좀 물리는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뭐, 어, 분할 매수, 아니, 분할 매수 이제를 포장한 물타기를 이제 하면서 이제 탈출을 해왔고, 어, 물론 지금도 물린 종목들이 있고, 그런데 이제 그때 제가 했던 생각들이 뭔지 아십니까? 아, 지금 매수했어야 됐는데, 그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문제는 첫 비중에 한 뭐 오백만 원, 뭐 천만 원 이렇게 들어가 버리니까 좀 답이 없더라고요, 이게. 예, 답이 없어요. 또 뭐 제가 지금 많이 물린 종목은 뭐 첫 매수부터 이천만 원 이렇게 매수를 해서 욕심이죠, 욕심. 욕심을 사실 버려야 되는데 욕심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예, 욕심을 버리지 못했고요. 그 욕심의 그 범위는 사실 토스증권도 사실 그 한몫을 합니다. 한몫을 하고, 제가 이제 법인 계좌는 다른 증권사를 쓰는데, 이제 법인 계좌는 단타는 칠 수 없으니까 이제 장기로 그냥 이제 보는 그런 종목들, 장기로 이제 어 최소한 한 세 배 정도 먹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종목들을 그냥 모아가는 거, 네, 그런 어, 그런 기법으로 투자를 많이 하고요. 어, 개인 계좌는 사실 제가 이제 계속 어, 창을 볼 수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엠티에스는 제가 써보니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제 토스를 어, 좀 반강제적으로 사용을 했었는데, 제가 이제 매매를 하다 보니까 토스가 범인이더라고요. 예, 범인을 찾았습니다. 토스가 범인입니다. 일단은 토스가 범인인 건 확실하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절대로 토스로는 제가 매매는 하지 않을 겁니다. 매매하지 않을 거고, 그리고 이제 다른 증권사에 제가 이제 새로 계좌를 이제 하나 만들면은 그쪽으로 종목들을 다 옮길 겁니다. 토스증권에 있는 종목들을. 네. 어, 토스증권을 이용하면서 뭐 장점도 있어요. 장점도 있지만, 그렇지만은 매매하기가 너무 불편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새롭게 만든 매매 기법이 있는데요. 일단은 계좌 열 개 만들기. 네, 계좌 열 개 만들어 가지고 한 종목당 이제 삼천만 원, 어, 삼천만 원 한도 내에서 투자하기. 이게 제가 지금 만든 이제 매매 기법입니다. 예, 한 종목당 그러면 이제 한 번 매수할 때마다 이제 한 삼백만 원씩 매수를 하겠죠. 근데 이제 삼천만 원을 꽉 채운다는 게 아니고 맥시멈이 삼천만 원은, 맥시멈이 한 종목당 삼천만 원까지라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계좌를 열 개 분리해서 매수를 할 거고요. 근데 이제 제가 예전에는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어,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 떨어지면은 매수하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 떨어지면 매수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했는데요. 근데 이제 그때 매수를 어떻게 했냐면은 보통 이제 한 계좌에 이제 보통 제가 이제 계좌를 여러 개 쓰는데, 그래도 보통 이제 첫 번째 계좌에서 제가 보통 이제 비중을 많이 들어가고, 거기서 이제 조금 잠깐만요. 거기서 이제 분할 매수를 포장한 물타기를 계속 했었습니다, 사실. 예, 그만큼 이제 실력이 없다 보니까 그렇게 했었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매도도 하면 또 엉망으로 하더라고요. 매도도. 제가 며칠 전에 수익 본 영상 올렸죠. 매도도 엉망으로 하게 돼요. 예. 제가 이제 그날 매도한 날도 제가 원래 사백만 원이나 오백만 원 넘게 제가 수익을 볼 수 있었는데, 이 토스를 쓰다 보니까 계속 이제 형편없는 매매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실력이 엉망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증권사가 엉망이라서 그래요. 예, 증권사가 뭐 남 탓을 하는 게 아닙니다. 원래 이제 뭐 장비 탓을 하는 게 아니라, 아니라고 하지만 장비가 엉망이, 진짜 엉망인데 어떡합니까? 예, 장비가 진짜 엉망이고, 어, 사실 제가 제일 잘하는 매매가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솔직히 제일 잘하는 매매가 어, 짤짤이 매매거든요. 짤짤이 매매 제가 제일 좋아하고 어, 제일 심리가 안정되고 또 나름대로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그런 매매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좀 세력들 약 올리고 좀 괴롭히고 그런 좀 가학적인, 어, 가학적인 그런 느낌도 좀 있고, 네, 그러다 보니까 짤짤이 매매를 제가 많이 선호하는데요. 어, 일단은 뭐 오늘 오랜만에 영상 찍다 보니까 뭐 횡설수설하네요. 횡설수설하는데 그래도 예, 그냥 쭉 가겠습니다. 횡설수설하더라도 그냥 쭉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아무튼 뭐 정리하자면 그렇습니다. 정리하자면 그냥 이제 어, 열 종목 딱 열 종목만 딱 추려가지고 열 종목 계좌 열 개 삼천만 원. 그리고 이제 첫, 어, 그래서 이제 제 생각은 뭐냐면은 일단은 첫 번째 계좌에서는 삼백만 원까지는 일단 매수를 합니다. 어떻게든 삼백만 원까지는 매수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삼백만 원 다 차면은 두 번째 계좌로 넘어갑니다. 근데 이제 넘어가는 기준, 넘어가서 매수하는 기준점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제 계좌당 이제 오 퍼센트씩 떨어질 때마다 저는 이제 매수를 한번 해볼까 싶은 생각도 하는데요. 요거는 이제 좀 조율을 할 겁니다. 어떤 종목은 뭐 일 퍼센트 내일 수도 있고요. 어떤 종목은 이 퍼센트일 수도 있고, 어떤 종목은 또 십 퍼센트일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종목마다 좀 다른데, 일단 제가 열 종목 뽑은 거는 제가 이제 최소한 일 년 동안 매매를 해본 종목 안에서 제가 뽑았습니다. 매매를 해본 종목을 뽑았고요. 그리고 그 종목이 발바닥, 어, 부근에 있는 종목들을 거의 대부분 제가 뽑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열 종목 중에서, 어, 일곱 종목은 이제 배당을 주는 종목을 뽑았습니다. 배당을 주는 종목을 뽑았고요. 그리고 다 끼가 있고, 그리고 다 재료가 있습니다. 재료가 있고 이제 다 이제, 어, 한때까지 하는 그런 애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종목들은 이제, 어, 매수하다가 물리면 뭐 어쩔 수 없지만 물려도, 어, 다 빠져나갈 구멍은 준다. 네, 그리고 회사 재무도 당연히 좋고요. 네, 재무도 좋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어, 저는 퍼 이런 거 안 봅니다. 피이알 이런 거는 의미 없고요. 피이알은 저는 사실 보지도 않고, 피비알도 사실 안 봅니다. 피비알 이런 거 뭐 크게 의미 없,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거는, 어, 일단 회사의 그 부채 비율하고 유동 비율을 좀 제가 유심히 보고요. 그리고 이제 회사가 빨갛다, 빨갛다 이런 건 아예 제외. 그 다음에 뭐 적자 지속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뭐 재료 있고 끼 있어도 그런 건 안 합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예, 어차피, 어, 어차피 도박을 하지만 더 도박을 하고 싶지는 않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사실 제일 중요하게 여긴 거는 첫 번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동 비율, 부채 비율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지금 이 회사의 주가가 지금 발바닥 근처에 있는지를 보고요. 그리고 비피에스, 그다음에 디피씨, 요 다섯 가지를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요소 중에 어, 요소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 어, 기준으로 제가 뽑았고요. 일단은 제가 이제 첫 번째 계좌는 제가 이제 삼백만 원씩 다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했고, 그리고 두 번째 계좌는 이제 매수했다는 거는 이제 그만큼 어떻게 보면 물렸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네. 물렸다고 볼 수 있고, 어, 근데 이제 물렸다, 이제 예를 들면 지금 세 번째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첫 번째 계좌는 평단이 이천이백오십팔 원, 그다음에 두 번째 평단은 이제 이천백이십사 원이거든요. 근데 요 종목이 어, 잠깐만요. 오늘 종가가 이천팔십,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이천팔십 원인가? 이천팔십 원? 아, 이천팔십 원 정도 되겠네요. 이천팔십 원. 이 퍼센트 정도 물리죠. 그러니까 첫 번째 종목은 칠 퍼센트, 예, 마이너스 지금 칠 퍼센트고요. 어, 두 번째 종목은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아마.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계좌가 이제 한도 삼백만 원 꽉 차면은, 그러면 이제 세 번째 계좌로 또 넘어가겠죠. 네, 요런 식으로 제가 지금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계좌부터는 삼백만 원 꽉 찰 생각이 없습니다. 꽉 찰 생각이 없고, 뭐 백만 원이 됐든 이백만 원이 됐든 뭐 일단은 매수할 수 있을 만큼 하고 세 번째 계좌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일단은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월 달에 이제 제가 정기예금이, 정기예금이 다 만기돼 가지고 시월 달부터 어, 십일월, 십이월 이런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만기가 다 돌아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어, 종목을, 종목을 한 다섯 종목 더 늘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한 종목당 그때는 한 일억씩, 예, 일억씩 이제 매수를 하려고 뭐 그렇게 일단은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근데 그건 일단은 정기예금이 돌아와 봐야지 이거는 좀 결정이 날 것 같고, 어, 일단은 좀 참으려고 했는데 못 참고 매수는 좀 했고요. 했고, 근데 매수하다 보니까 아, 요 기법이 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굳이 한 계좌에다가 이제 비중을 많이 싣기보다는 여러 계좌로 나눠 가지고 계속 이제 분산을 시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팔월 이십육일부터 이제 요렇게 좀 매매를 해볼 계획이고, 요렇게 매매를 하면서 어, 다시 영상을 좀 열심히 또, 아, 이건 약속을 못 드리겠습니다. 약속을 못 드리겠고, 제가 지금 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에 좀 집중하다 보니까 좀 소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제가 확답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자주 제 기록을 어차피 남게 되니까 한번 그래도 힘 닿는 안에서는 한번 열심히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쓸잘데기 없는 영상이지만 그래도 혹시나 봐주신 분들은 예, 감사합니다.